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오늘은 가두리 사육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가두리 사육 방법 같은 경우에는 거의 양어장에서 쓰는 방식을 가정이나 아니면 물방 수준에 맞게끔 축소를 시켜서 만드는 방법입니다. 루바망을 최대한 크게 만들어야지 이 종어들이 버틸 수가 있어요. 스트레스나 다른 거 데미지에 의한 거를 최소시킬 수 있게끔 루바망을 최대한 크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서 치어를 낳기 때문에 물이 쉽게 깨질 수가 있습니다. 구피는 치어를 날 때 양수가 먼저 터진 후에 치어를 낳기 때문에 양수가 터지면 물 수면 위에 기름기가 뜨고 어느 정도 비린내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럴 경우에 환수를 15에서 20% 정도 해야 되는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항 사이즈가 상당히 커야 어느 정도 버틸 수도 있고 쉽게 물이 깨지는 걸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구피야놀자 매장의 종어항들은 전부 다 3자 광폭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피 마리수는 이 루바망에 있는 게 전부이며, 사료를 이 루바망 안에서 줘야 되기 때문에 사료가 떨어지는 것들은 안시들 아니면 코리들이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안에 루바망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상당히 크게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상당히 크게 만들었기 때문에 치어들이 태어나면은 상당히 많이 잡아먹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루바망 안에서 치어를 받기보다는 될 수 있으면 임신한 구피, 이제 구피 치어들이 곧 태어날 것 같은 어미들을 잡아서 채집통에서 따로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바쁘시고 하실 경우에는 그대로 두시고 이 상태에서 치어를 낳게 되면은 보통 잘 잡아먹는 것들은 90%까지 잘 잡아먹는데 대개로 잘 안 잡아먹는 구피들도 있어요. 그런 구피들은 신경을 안 쓰셔도 되니까 상당히 편하다고 볼 수 있죠. 라줄리 블루 모자이크 같은 경우에는 치어를 잘 안 잡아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많이 먹는다고 치면은 한 10% 정도 잡아먹으니까 90% 정도는 무조건 루바망 밖으로 빠져나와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치어들이 지금 치어 돌아다니는 거 보이시죠? 상당히 많이 잡아먹히고 치어 마리수가 지금 한 10마리도 안 되는데요. 얘네들은 지금 상당히 잘 잡아먹는 애들이에요. 알비노 플레드 A라인입니다.
지금 사이즈가 작은 것들은 개월수가 얼마 안 된 거고요. 사이즈가 큰 것들은 이제 성어 단계에 접어든 아이들입니다. 지금 안시들은 제가 청소용으로 쓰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떨어지는 사료나 brine 찌꺼기들을 안시들이 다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가두리 양식을, 가두리 사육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냐면은, 초보분들 언제 치어가 태어날지, 언제 임신을 했는지, 언제 태어날지 잘 모르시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그냥 이 루바망 사이즈에서 가두리 사육을 통해 그냥 치어를 받으시면 치어를 잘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안에 지금 종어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한 이 정도 사이즈에 한 2쌍에서 3쌍 정도만 놓고 키우시면 굳이 빼지 않으셔도 치어들이 그렇게 많이 잡아먹히진 않아요. 태어나자마자 바닥으로 떨어지는 애들은 바로 떨어질 수도 있고, 활발한 치어들은 바로 루바망 밖으로 도망을 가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살릴 수가 있어요. 70% 이상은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아무리 잘 잡아먹어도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루바망에서 그냥 키우시면 돼요, 종어들을. 그리고 밖으로 빠져나온 치어들은 따로 잡아서 빼서 치어항에서 처음부터 다시 키우시면 번식하시는 데는 뭐 크게 무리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 루바망 사이즈가 커야 되는 이유는 구피들의 스트레스를 최소화시키고 데미지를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루바망 사이즈를 크게 만듭니다. 지금 이 정도 루바망 크기면은 한 20배럭 정도의 루바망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전혀 데미지를 먹지가 않습니다. 그냥 작은 어항에서 이 정도 마리수를 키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루바망 같은 경우에는 물 순환이 상당히 잘 되기 때문에 쉽게 물이 깨지지가 않아요. 삼자광폭 같은 경우에는 물이 한번 잡히면은 쉽게 안 깨져요. 대신 물이 잡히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는 게 단점이죠. 어항은 크면 클수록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삼자 광폭을 쓰고 있고요. 물잡이를 한 어항이 되겠습니다. 이거 루바망 만드는 방법은 상당히 쉬워요. 그냥 아크릴 같은 경우에는 드릴로 구멍을 뚫어서 케이블 타이로 그냥 묶이시면 돼요. 그리고 루바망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를 딱 대서 자르셔가지고 케이블 타이로 싹 묶으시면은 상당히 쉽습니다. 오래 걸리지도 않아요. 그리고 아크릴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같은 데 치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이즈에 맞춰서 잘라서 여러분들한테 오기 때문에 인터넷 잘 찾으셔서 구매를 하시면 상당히 저렴합니다. 지금 이 정도 크기의 아크릴 같은 경우에는 한 장당 한 2,500원 정도 할 거예요. 지금 두께는 3T예요. 잘 안 보이네요. 두께가 3T 정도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구피야놀자 저희 카페에 오셔서 채팅이나 전화로 물어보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카페에 오시는 방법은 네이버에 구피야놀자 검색하시면 저희 카페하고 쇼핑몰이 나옵니다. 그쪽으로 통해서 저희 카페에 오셔도 되고요. 유튜브 우측 상단에 정보란이 있습니다. 그 정보 클릭하시면 저희 카페에 오는 링크를 걸어놨으니까요. 그것만 누르시면 저희 카페에 오실 수 있습니다. 그쪽으로 타고 들어오셔도 됩니다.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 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